안동시가 영남권 산불 피해 지역의 기금 마련을 위한 희망장터에 참여했습니다. 서울시와 MBC가 공동 주최하고 롯데카드가 후원한 이번 행사는 서울 MBC 상암 문화광장에서 6월 17일부터 3일간 열렸습니다.
이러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안동에서 생산된 농특산물을 서울 시민들에게 홍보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나온 특산물들은 하마의 잿더미 속에서도 살아남은 농특산물로 이것을 드시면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닥쳐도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지자체 7개 중 안동시에서는 가장 많은 농축특산물 업체 14개가 참여해 물건을 판매하고 산불 피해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알렸습니다.
네, 저희는 남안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남안동이 엄청난 피해를 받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런 행사에 참석할 수 있어서 조금이나마 경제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뭐 사과도 구매하고 여러 가지 좀 보려고 왔는데 이 사과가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아삭아삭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구매했어요.
또 함께 진행된 희망브리지 기부금 캠페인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더해져 산불 피해 지역민들을 위한 연대의 따뜻함을 더했습니다.